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력 1월생, 음력 1월생에 대해서 여러 가지 특징들과 이 평생의 타고난 사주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음, 음. 1월생이라고 다 같지만은 않아. 연월 일시에 따라서 모든 사주팔자들이 다 다르거든. 근데 대부분이 보면 무슨 띠를 말하는 게 아니지. 어? 대부분이 보면 1월생 분들이 조금 느린 맛이 있어. 좀 빠릿빠릿하게 좀 움직여야 되는데 한번 입을 파고 들어가면 나오기가 싫은 사람이 있고 또 하다가 중단을 하는 분들이 많으셔. 노력을 많이 해가지고 이분들 자체에서 크게 막 부모 덕으로 형제 덕으로 사람 덕으로 이렇게 살 팔자들은 아니거든. 그리고 또 1월생 분들이 굉장히 머리들이 약어. 어? 내가 아니다 싶으면 절대 거기를 안 움직이는 고집들이 있거든. 성격들, 직성들. 남한테 또 지기시라는 게 있어. 바깥으로 좀 내품어야 되는데 안으로 막 끌어들이는 분들이 많아. 그래서 내가 혼자 생각을 하다가 예를 들어 다 성격 급한 사람들은 그렇잖아. 오늘 생각하고 지금 당장 움직이는 사람들도 있잖아. 그런데도 덕을 보고 부자가 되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이분들은 생각하다 생각 끝에 생각, 생각 끝에 생각 가다가 시간을 다 보내. 근데 이분들이 한번 파고 들어가서 직성이 이거 기다 싶으면 죽어도 그거 안 논다. 고집이 있어. 그래서 그거를 파헤치려고 막 노력을 해. 근데 이분들 자체에 누구한테 막 재산 물려받아 사는 게 아니고 본인들이 노력한 만큼의 성과는 있는 사람들이야. 초년에는 좀 힘들어. 초년에는. 그런데 중년, 한 40 넘어가면서부터는 이 분들이 노력 끝에 재물을 얻는다 그래. 재주들도 많고 남한테 지기도 싫어하고 내가 한번 고집을 부리면 그거는 좀 느리게 움직여서 그렇지 빠릿빠릿한 성격들이 아니라서 그래. 계산이 많고 생각이 많아. 그래서 그걸 끈질기게 파고 들어가면 성공할 수 있고 내가 자수성가할 수 있는 충분한 기운들이 있는 분들이야. 그리고 이분들이 또 겉으로는 지금 굉장히 강한 척해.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그걸 남한테 내면적으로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지. 근데 속들은 굉장히 마음들이 여리다. 인정도 있고 내가 이 사람이 기다 싶은 마음을 열잖아. 그 사람은 끝까지 해벼파. 한마디로 자기 헌신을 다해 잘한다는 소리야. 잘하면서도 한쪽 구석에서는 사람을 안 믿지 많이. 이분들 자체에서 원래 1월생 분들이 대부분이 보면은 내가 노력 끝에 살아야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노력 없이는 성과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시는 답이 신령님들 답이셔.
이분들은 1월생 분들이 초년에는 마음고생들을 많이 해. 돈고생도 많이 해. 돈을 벌어도 들어온 듯이 불려나간 듯이 하면서도 뭔지 모르게 재물이 불어나질 않아. 어쩔 때는 막 주머니가 비어갖고 아랫돌 빼다 윗돌을 개고 막 근심 걱정 돈으로. 근데 1월생 분들이 초년 운을 비껴나가고 건너가면서, 자, 30에서 20대부터 30까지 초년 운이야. 30 넘어가면 40대 넘어가야 중년의 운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분들은 너무나 안으로 끌어들인 직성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성공한다 소리는 안 나와. 솔직히. 사업을 하든 직장을 다니든 뭐를 하든. 근데 한번 내가 마음을 먹으면은 끈기가 있어. 생각을 계속 하면서 파고 들어가는 끈기가 있기 때문에 그 끈기를 놓지 말고 파고 들어가야 돼. 응? 단 한 가지 고쳐야 될 점은 그거지. 느리다는 거. 행동이 좀 느리고 생각이 좀 느리고. 그래서 꼭 돌다리 건너가듯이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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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올라가야 되는 팔자들이야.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참고로 들어서 신령들이 주시는 대로 일러드리니까. 근데 이분들이 끊임없이 파고 들어가다 보면은 종점이 나옵니다. 종점에. 자, 40대 넘어가면서 중년의 운이야. 40 중반 가면서. 누구나 다 그래. 사람들은 초년고생할래, 말년, 중년고생할래, 말년고생할래. 누구나 다 초년고생할래요. 왜? 사주육신 건강하고 정신 건강하기 때문이야. 근데 본인들이 살아가면서 초년에는 그걸 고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응? 왜 안 풀려요? 왜 이렇게 안 돼요? 근데 자기 성격들에서도 문제가 좀 있다고 보지. 응? 근데 이게 성과가 씨앗을 뿌려놨으면 성과가 가면서 천천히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추수를 하는 거지. 아무 때나 씨앗도 뿌리기 전에 다 추수하면 어떡해? 다 부자 되지. 어? 중년으로 가면서는 이분들의 성과가 분명히 있어. 그리고 말년복에는 일월생분들이 재물을 쥐고 있어. 재물 없다는 소리는 안 나오셔. 응? 어느 분들이 일월생 분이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월 일시에 따라 사주에 따라 다 다릅니다. 근데 거꾸로 복이 초년복이 있는 사람이 있고 거꾸로 반대로 반드시 가는 거는 노년복이 제일 큰 복이거든. 노후가. 누구나 다 초년복 가질래 노후복 가지려면 노후복 갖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마음들에서 너무나 많이 움켜쥐지 막 생각 너무 깊이 하지 말고 이거를 가다 중단시키지 마세요. 성격들을 조금 바꿔야 되는 면도 있을 거로 보여져. 그리고 게으름 그거 좀 고쳐야 됩니다. 어느 분들은 진짜 이불 파고 이불 굴속 파고 들어가면 안 나오고 싶어. 기계 만지는 거 좋아하고. 응? 그렇게 하니까 노력 없는 대가가 어디 있습니까? 일월생 분이라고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열심히 노력을 하면 이 사주팔자들은 사주들은 분명히 재물이 들어올 거라고 신령님들 답이시니까 여러분들이 좀 노력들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월생 분들이 직업적으로 적으로도 무조건 다 다양해. 뭐 이 직업만 가져라 한다고 그 직업만 갖고 사는 분들은 드무니까. 어? 재주들은 있어. 끼들도 있고. 어? 단 한 가지 조금 소신기가 있고 생각이 많다는 거지. 어? 직업적으로도 솔직히 이분들이 재주들이 있는 사람들은 만인간들 앞에 서는 것도 괜찮지. 어? 예를 들어서 영업도 괜찮고 사업도 괜찮고 무대에 서는 것도 돼. 예술적으로도 괜찮아요. 예술적으로 풀어먹어도. 어? 그런 분들이 좀 덜어 있어요. 이분들이. 끼가 많잖아. 끼, 재주. 앞으로 발산하고 살아야 되는 그런 끼들을 지니고 있는 분들이거든. 어? 그리고 이분들이 또 한번 내가 마음 먹은 마음들은 의리가 있어. 배신. 절대 배신할 줄을 몰라. 베풀 줄도 알고. 그런 직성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으시거든. 그래서 예술적으로나 예를 들어 무대에 선다거나 나를 좀 발산하고 나를 알릴 수 있는 직업, 그런 직업들이 많습니다. 본인들하고 1월생분들. 근데 직업이라는 게 다 그런 직업만 갖고 살지는 않잖아. 어? 여러 가지 뭐 대기업에 다닌 분들도 계실 거고, 어? 아니면 무슨 뭐 진짜 글 공부 못해서 사업을 한다든지 영업을 한다든지, 또 끼가 있는 분들은 막 예술적으로 못 풀어 먹으면 막 밤무대 서는 사람들도 많어. 이분들이 그 재주가 있기 때문이야. 어? 영업 쪽 사업 쪽 사람을 다루는 것도 다 내 재주거든. 그런 쪽으로도 안 맞다고 못 보지. 어? 무슨 이 직업을 가져라, 무슨 대기업을 다녀라, 직장 생활을 해라, 무슨 선생이 되라, 이렇게 답은 다 그렇지만은 않으니까. 근데 단 한 가지 끼가 많다는 건 확실합니다. 어? 끼를 부릴 수 있는 직업이 본인들하고 맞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